저기!
에?
혹시 저도 같이 가도 될까요?
어째서?
에? 그게 분명 둘이 힘을 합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요.
어... 확실해?
아, 정말 감사합니다. 대체 어떤 함정이길래 그런 난리부르스를 친 걸까요? 야! 미로의 임프들이! 도와주세요! 야! 이 땅바닥이 저희를 붙잡으려 해요! 야! 살려주세요! 잠깐만요. 저 버리지 마세요.
힘을 합치는 게 맞나? 빨리 가자.
레비어스 카브스.
뭐야 이건.
그동안 속여서 죄송해요. 하지만 제 개인 사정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.
무슨 사정인데?
개인적인 얘긴 안 할 거예요.
나 속고 있었구나.
소용없어요. 그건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.
미안한데 나도 개인 사정은 있거든?
Oh my God!